네, 노량진 뉴타운 7구역의 두 가지 물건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지역인데요. 다음 분석해볼 지역은 어딘지 궁금합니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 재개발 7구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106.2제곱미터, 건물 면적은 56.1제곱미터인 청량리 재개발 7구역의 부동산 예상 매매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청량리 재개발 구역으로 와봤습니다. 이번에는 최승미 실장님께서 좀 수고를 해주실 텐데요. 투자 포인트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가요?
네, 청량리 투자 포인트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1호선 KTX, GTX, B선, C선, 분당선 연장까지 총 8개의 노선으로 교통의 중심이고요. 청량리 4구역의 65층, 동부청과시장의 59층의 주상복합이 곧 분양 예정으로 강북의 초고층 랜드마크가 형성될 예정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명문사학의 대학교들까지 밀집되어 있고 홍릉공원과 중랑천 등이 있어 도심 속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자연 친화적 입지이고 19개의 전통시장과 편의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 저렴한 물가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청량리는 재개발 지역 중 4억대 투자금으로 가성비 탑이 될 지역으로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교통의 요지뿐만 아니라 가성비가 굉장히 높다라는 점 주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량리 재개발 지역들은 구역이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 궁금한데요. 구역은 어떻게 나눠져 있나요?
네, 청량리 역을 중심으로 뒤편으로는 전농, 답십리 뉴타운이 있고요. 2018년도에 아파트들이 다 입주를 하면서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청량리역 앞으로는 청량리 6, 7, 8구역과 그다음에 재기사, 재기6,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의 7구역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7구역은 현재 사업시행 인가 단계이고 이번 달에 평형 신청이 완료된 구역입니다.
실장님, 그 청량리 하면은 뉴타운이 아니잖아요, 노량진처럼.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청량리 7구역은 지금 1000세대가 안 되기 때문에 원래 아파트 가격 형성하는 데 이제 기준이 되는 게 1000세대인데 그 나중에 향후에 그 아파트 가격 형성이 잘 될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이게.
일단 청량리 같은 경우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청량리 6, 7, 8, 재기사, 재기6 이렇게 다 일대가 다 재개발이 되고 있어서 이때 재개발이 밀집되어 있으면 가격 형성하는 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될 것이고요. 또한 또 청량리 7구역 바로 옆에 6구역이 지금 추진 단계였다가 75% 동의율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갖고 조만간 조합설립 인가가 날 예정인데 만약에 이 조합설립 인가가까지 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청량리 재개발이 다 마무리 단계 정도 돼서 탄력이 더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확실히 이 부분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세현 팀장님이 얘기하셨던 이면 충분히 저도 공감이 되는데요. 일단 1000세대가 안 되게 되면 독자적인 가격 형성을 함에 있어서 약간 좀 약세를 띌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청량리가 뉴타운은 아니지만 그 일대, 제가 알기로는 6, 7, 8 그리고 제기도 4, 5 등 이 일대가 전체가 다 아파트로 이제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뉴타운이 아니더라도 뉴타운에 준하는 이 지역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동네 자체가 바뀌는 것이죠.
네, 청량리 재개발 지역의 교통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교통의 꽃이라는 말씀도 주셨는데 호재 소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청량리는 교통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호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분당선 연장까지 일단 분당선이 개통되면 청량리에서 강남 선릉까지 15분 정도로 강남 접근성이 아주 편리해질 거고요. 청량리에서 KTX를 타고 강릉까지 1시간 20분 만에 갈 수 있어서 시원한 바닷바람에 회 한 접시 드시고 오는 힐링 여행을 꿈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GTX B선, C선 중에서 C선은 청량리역에서 삼성까지 한 정거장으로 갈 수 있어서 이보다 좋은 교통은 찾아보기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6구역 근처에 있는 고려대역으로는 경전철 동북선이 2024년 정도에 개통 예정인데 이것 또한 큰 호재로 보여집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도대체 이제 분당선 연장 도대체 언제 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GTX B선, C선 이야기하셨고 뭐 동북선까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과연 이거를 제가 언제 탈지도 모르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제 형성이 된다. 이제 좀 생각 할 수 있나 이게?
일단 청량리 재개발 자체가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게 최소 4년에서 5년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이제 공사 완료될 때쯤이면 아마 이 입주하신 분들이 조금씩 누려볼 혜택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현재 또 분당선이 10월 2일부터 10월 21일까지 공사가 완료가 됐고요. 그다음에 12월 정도 개통 예정인데 개통되면은 아마 이번 연도 말에는 실제적으로 고객들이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확실히 좀 재밌는 얘기 중 하나죠. 뭐 GTX 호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와닿지는 잘 않아요. 왜냐면 당장 내가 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 언제 이용할 수 있을까? 이거 과연 호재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는 최승미 실장님이 얘기했었던 것처럼 뭐 당장 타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뭐 4년이나 5년 뒤에나 이제 입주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쯤 되면 어느 정도 현실화돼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호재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지금 진행 중인 지금 계획들 말고도 뭐 경전철도 있고 지금 1호선, 경의중앙선, 그리고 분당선도 연결된다라고 했던 것처럼 있고, 그리고 워낙 기차 KTX도 있고요. 그리고 말고도 한번 청량리역에서 내려서 한번 앞에 나가보시면 정말 버스들이 엄청 많습니다. 서울 방방곡곡으로 갈 수 있는 버스가 있기 때문에 교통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지요.
네, 교통 호재 소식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교육 환경은 어떤가요?
네, 청량리는 초, 중, 고등학교나 명문사학의 서울시립대나 경희대, 외대, 카이스트 등 학군이 아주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명문 사학이 많이 있는 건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근데 명문 사학이 있다 한들 그 아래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사실 명문이라고 볼 수 없는데 그게 이제 아파트 형성, 이제 가격 형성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어떻게 잘 될까요?
네.
그 학군은? 네.
일단 초중고까지는 명문까지는 아니라고 인정을 할게요. 일단 인정하는데 <laughs> 일단 모든 학군이 좋으면 좋겠지만 학군으로는 다 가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청량리 일대가 다 재개발이 된다면 다 시세 형성은 자연스럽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재개발에서 이제 포인트를 한 가지 짚어보시면 알 것 같은데요. 재개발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낙후된 데들을 이제 개발을 하는 거예요. 뭐 단독, 다가구, 빌라 막 이런 데들이 밀집되어 있는, 소위 말하는 우리가 산동네, 달동네들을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저소득층들이 밀집되어 있었던 동네였는데 당연히 그 사람들이 가던 학교니까 뭐 학군이 솔직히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죠. 하지만 이게 개발이 된다면 이건 달라집니다. 당장 같은 동대문구에서도 전농 답십리 뉴타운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완료가 돼 있는데 여기가 동대문구도 벌써 30평대 신축 아파트가 10억대가 넘어가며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소득 자녀들이 오게 되면 소득 수준 학교도 당연히 좋아지게 됐고요. 고등학교까지는 아니더라도 초등학교, 중학교는 학교 근처로 가게 되기 때문에 학교가 자연스럽게 동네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생활 인프라 한번 짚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일단 이쪽에는 롯데백화점이나 롯데시네마 등 그 롯데 민자역사 안에서 쇼핑과 문화시설을 다 즐길 수 있고요. 그다음에 19개의 전통시장이 있어서 저렴한 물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량리 4구역의 65층 주상복합과 동부청과시장의 59층의 주상복합이 들어올 예정인데 그중에서도 청량리 4구역에는 호텔, 오피스텔 등 한 개 동이 더 들어올 예정으로 편의시설을 좀 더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강북에서는 초고층 랜드마크로 형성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네, 주변에 개발 중인 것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개발 호재 소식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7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 현황 같은 게 지금 건립 세대수가 760세대 정도 있고요. 조합원 수가 400세대 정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업시행 인가 단계가 지금 진행 중이고 그다음에 이번 달에 평형 신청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청량리 7구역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여러 가지 재개발 구역 중에 그 장단점이 있는데요. 일단 7구역 옆에는 초중고가 굉장히 밀집되어 있고 그다음에 홍릉공원, 중랑천 등이 있어서 학부모들이나 아니면 연령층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여러 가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7구역 부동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금액대가 좀 많이 궁금하죠?
네, 7구역 물건은 권리가가 1억 2,700만 원, 매매가가 5억 700만 원, 그리고 전세 1억을 껴서 4억 700만 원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고요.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지역입니다.
아니, 최승민 실장님, 아까 노량진 제가 이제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릴 때 그 4억대가 이제 굉장히 비싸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청량리 7구역 물건도 거의 4억대가 똑같은데 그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뭐 같은 4억대면은 청량리가 아니라 노량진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네네.
<laughs>
일단 같은 4억대라고 똑같은 게 아니에요. 일단 저희 그 7구역 같은 경우는 2010년도에 감정평가 금액을 받았기 때문에 2010년도 감평가 이후에 이제 조합원 분양가가 이미 나왔어요. 조합원 분양가가 25평이 1,395만 선으로 한 3억 5천 선이고요. 30평대가 한 1,300만 원 정도로 한 4억대 초반 정도로 아주 조합원 분양가가 서울 전 지역에서 이보다 더 낮게 될 수 없을 정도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오늘 여러 가지 지역 살펴봤습니다. 노량진 뉴타운과 청량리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세 분의 전문가 모시고 한번 살펴봤네요. 자, 내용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네, 부동산 성공투자의 미래 시즌2 그 첫 번째 시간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저희 오늘 여러 가지 지역 분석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셨으면 방송 이후에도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마지막으로 한번 고지드릴게요. 02377-0205번 그리고 문자는 샵 3772번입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보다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11시 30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